돼지국밥 원조에 대하여 부산과 밀양이 서로 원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밀양에서 돼지국밥 원조는 밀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도시가 원조를 이야기하지만 부산도 밀양도 같은 1938년도에 생겨났기에 원조 논쟁은 큰 의미는 없을 듯 싶습니다. 부산 돼지국밥 원조인 소문난 돼지국밥 1938년, 밀양 돼지국밥 원조인 양산식당 1938년입니다. 같은 1938년도에 개업을 하였지만 부산과 밀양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차이로 부산식과 밀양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돼지국밥에서 부산과 밀양이 어떤 점에서 큰 차이가 있을까요? 부산은 돼지뼈로 육수를 만들고 밀양은 소뼈로 육수를 만드는 점이 두 지역 돼지국밥에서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 차이 때문에 부산은 진한 맛을 특징으로 밀양은 깔끔한 맛을 특징으로 하게 됩니다. 이 맛 차이 때문에 전국에서 962개로 돼지국밥집이 가장 많은 부산에서는 부산식과 밀양식을 혼돈하지 않고 제대로 판단할 수 있도록 부산식과 다른 밀양식과 합천식은 상호의 밀양 또는 합천을 포함하여 밀양집, 밀양돼지국밥집, 합천일류돼지국밥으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밀양, 합천 돼지국밥 상호로 영업하는 국밥집이 많은 이유는 이 식당은 부산식이 아닌 밀양과 합천식이다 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미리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렇다면 밀양 양산 식당을 오픈한 최성달 씨는 돼지뼈가 아닌 왜 소뼈로 육수를 만들었을까요? 새롭게 식당을 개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안정적으로 요리 재료를 구할 수 있느냐 문제입니다. 돼지국밥을 개업하려고 한다면 근처에 도축장이 있으면 요리 재료를 보다 손쉽게 구할 수 있기에 식당 근처에 도축장이 있으면 편리합니다. 최성달 씨 양산식당은 무안면은 밀양에 속해 있으나 1938년도에도 그리고 지금도 밀양에는 도축장이 없습니다. 무안면에서 가까운 도축장은 창녕에 있었는데 창녕에는 1938년 기준 경남에서 가장 큰 가축시장과 도축장이 있었습니다. 경남, 북도 여러 지역에서 소, 돼지 등 가축들이 창녕 가축시장으로 모여들었고 가축시장으로 모여든 가축들은 판매되고 도축되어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창녕은 예로부터 한우고기가 유명하였고 지금도 많은 한우 식당이 있습니다. 도축된 한우에서 비싼 부위는 비싸게 팔려나가고 쓸모없이 남겨진 부산물은 창녕과 현풍에서는 수구레 국밥을 만들어 팔게 됩니다. 다만 수구레 국밥에는 소뼈가 활용되지 않고 소뼈는 소고기 국밥에 활용됩니다. 조선 후기 때부터 경북을 중심으로 제사 때는 소를 도축하는 문화가 생겨났고 제사 때는 도축을 허용해 주었기에 소고기 국밥은 대구를 중심으로 경상북도 전 지역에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1938년 양산식당에서 소고기 국밥처럼 소뼈를 이용하여 육수를 만드는 것은 전혀 새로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소뼈로 육수를 만들고 돼지고기를 넣어서 돼지국밥을 만들었다고 추정이 됩니다.
돼지국밥 한 그릇, 깔끔한 국물 속에 정이 듬뿍, 아침 햇살처럼 따스해 첫 숟가락에 맘이 녹아. 고된 국물에 고기 한 점, 쫄깃한 밥알이 춤춰요. 깍두기 한 젓가락 더하면 행복이 솟는 이 순간, 한 입 두 입 깊은 맛에 빠져 정성 가득한 그 맛을 느껴. 밀양의 바람과 햇빛 담긴 돼지국밥 참 좋다. 밀양 돼지국밥 넌 나의 행복, 따뜻한 그리움 한 그릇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붉게 노래. 돼지국밥 넌 참 좋다.